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회화에 강한 영단어 천, 오늘은 이십 일째가 되겠고요. 오늘의 단어 주제는 감정 표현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회화에 강한 단어 열 개와 그리고 활용 예문 열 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feeling, feeling, feeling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감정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e, 우리는 have, 가지고 있다. Many, 많은 feelings, 감정들을 in our mind, 우리들의 마음 속에. 이때 mind 하면 마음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We have many feelings in our mind. 우리는 마음속에 많은 감정들을 가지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glad, glad, gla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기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m glad, 나는 기쁘다. To see you, 당신을 보아서. 즉 전체적 의미는 I'm glad to see you, 당신을 만나게 되어 기쁘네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angry, angry, angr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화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hy, 왜, are you, 너는 so, 그렇게 angry, 화가 났니? 전체적 의미는 Why are you so angry? 왜 그렇게 화가 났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ad, sad, sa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슬픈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You, 너는 look, 이때 look 하면 뭐뭐하게 보인다 또는 뭐뭐처럼 보인다 라는 뜻이고요. Look 다음에 형용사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look 플러스 형용사 하면 뭐뭐하게 보인다, 즉 look sad, 슬프게 보인다. What's wrong 하면 무슨 일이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전체적 의미는 You look sad. What's wrong? 슬퍼 보여요. 무슨 일이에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lonely, lonely, lonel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외로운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often, 종종 feel lonely, 외로움을 느낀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feel 플러스 형용사 하면 뭐뭐하게 느끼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Look 플러스 형용사 하면 뭐뭐하게 보인다. Feel 플러스 형용사 하면 뭐뭐하게 느끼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feel lonely 하면 외롭게 느끼다. On a rainy day 하면 비 오는 날에. 전체적 의미는 I often feel lonely on a rainy day. 나는 비 오는 날 종종 외로움을 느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worried, worried, worrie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걱정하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m worried. 나는 걱정을 하고 있다. About 뭐뭐에 대하여. 이때 뭐뭐에 대하여 걱정하다 할 때 worried 다음에는 전치사 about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This test 하면 이번 시험에, 즉 전체적 의미는 I'm worried about this test. 나는 이번 시험이 좀 걱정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lue, blue, blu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우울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listen to music 음악을 듣는다. 이때 listen 하면 듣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When I'm blue, when 하면 뭐뭐일 때 또는 뭐뭐 할 때라는 접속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when I'm blue 하면 내가 우울을, 우울할 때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I listen to music when I'm blue. 나는 우울할 때 음악을 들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annoyed, annoyed, annoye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짜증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was annoyed 짜증이 났었다. With him 그에게. 이때 누구누구에게 짜증난 할 때는 annoyed 다음에 전치사 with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I was annoyed with him. 나는 그에게 짜증이 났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hy, shy, sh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수줍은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Don't be shy. 부끄러워하지 마라. 수줍어하지 마라. Have 가져라. Confidence 자신감을. 이때 confidence 하면 자신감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Don't be shy. Have confidence. 부끄러워 말고 자신감을 가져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urprised, surprised, surprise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놀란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m 나는 surprised 놀랐다 at 뭐뭐 때문에 his news 그의 소식 때문에. 이때 뭐뭐에 놀라다 할 때는 surprised 다음에 전치사 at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I'm surprised at his news. 나는 그의 소식을 듣고 놀랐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감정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Feeling, feeling, feeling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기쁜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Glad, glad, gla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화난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Angry, angry, angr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슬픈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Sad, sad, sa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외로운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Lonely, lonely, lonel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걱정하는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Worried, worried, worrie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우울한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Blue, blue, blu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짜증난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Annoyed, annoyed, annoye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수줍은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Shy, shy, sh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놀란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Surprised, surprised, surprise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우리는 마음속에 많은 감정들을 가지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e have many feelings in our mind. We have many feelings in our mind. We have many feelings in our mind.
다음 문장은요. 당신을 만나게 되어 기쁘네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m glad to see you. I'm glad to see you. I'm glad to see you. 이번 문장은요. 왜 그렇게 화가 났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hy are you so angry? Why are you so angry? Why are you so angry? 다음 문장은요. 슬퍼 보여요. 무슨 일이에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You look sad. What's wrong? You look sad. What's wrong? You look sad. What's wrong? 이번 문장은요. 나는 비 오는 날 종종 외로움을 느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often feel lonely on a rainy day. I often feel lonely on a rainy day. I often feel lonely on a rainy day. 다음 문장은요. 나는 이번 시험이 좀 걱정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m worried about this test. I'm worried about this test. I'm worried about this test. 이번 문장은요. 나는 우울할 때 음악을 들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listen to music when I'm blue. I listen to music when I'm blue. I listen to music when I'm blue. 다음 문장은요. 나는 그에게 짜증이 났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was annoyed with him. I was annoyed with him. I was annoyed with him. 이번 문장은요. 부끄러워 말고 자신감을 가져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Don't be shy, have confidence. Don't be shy, have confidence. Don't be shy, have confidence.
다음 문장은요. 나는 그의 소식을 듣고 놀랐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m surprised at his news. I'm surprised at his news. I'm surprised at his news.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